첫 이별을 이렇게 35에 겪게 됐어.
진짜 10년이네.
11년이라고.
다들 날 보고 욕하겠지?
아니, 아무도 너 욕하지 않아. 조금은 슬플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지?
슬픔이라. 그건 아쉬움이 남았을 때 느끼는 감정이야.
네 물건들 모두 그냥 둘 거야. 그냥 추억으로 받아들일게. 그리고 너 항상 응원할게. 아, 작년에 빌려간 30만 원 계좌번호 불러줄게. 기업은행 010.
<coughs> 밖을 봐. 따뜻한 봄이 왔어. 모든 걸 새롭게 시작해야지.
이 소리 들으면 가슴속이 답답한 게 뚫리는 느낌이야. 너 이제 어떡할래?